반갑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비상대책위원회 대표 김종인입니다. 안양만안 예비후보 이종걸 의원을 지지해 주시기 위해 개소식에 참석하신 안양만안 지역주민 당원 지지자 여러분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이종걸 의원은 제일 야당 원내대표로서 지난 십구 대 마지막 국회 원내사령탑 역할을 잘 마무리했고 경기 안양 만안에서만 내리 사선을 한 우리 당의 소중한 자산입니다. 특히 테러 방지법 저지를 위한 무제한 토론 마지막 주자로 나서 열두 시간 넘게 토론을 하면서 국민들에게 많은 감명을 남긴 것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. 이종걸 의원의 새로운 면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그때 이종걸 의원의 강단과 끈기에 놀랐습니다. 이번 총선에서 우리는 새누리당 정권의 잃어버린 팔 년을 심판해야 합니다. 그러나 현실은 일여다야 구도로 매우 어려운 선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안양 만안도 격전지로 박빙의 승부가 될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양만안 주민 여러분과 당원 지지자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이종걸 의원에게 힘을 모아주셔야 합니다. 이종걸 의원을 오선으로 만들어주시고 안양 만안의 큰 정치인으로 키워주셔야 합니다. 그래야 안양 만안을 지역구로 가진 이종걸 의원이 중앙에서 더 큰 역할을 맡을 수 있고 그 힘으로 지역의 수원사업과 현안 문제도 막힘없이 해결해낼 수 있습니다. 경기 안양 만안이 멈추지 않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. 사월 십삼일 여러분의 선택에 이종걸 후보와 더불어민주당이 더 큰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승리의 깃발을 드높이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